어, 선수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 스포츠와 함께 어, 살아가고 있고요. 사실 이 스포츠는 이 스포츠가 갖고 있는 가치 훨씬 뛰어넘는 그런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국가 간의 어떤 소통의 창구가 되기도 하고요. 또 어린 친구들한테는 꿈과 용기 그리고 열정을 심어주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포츠라는 가치는 저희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무궁무진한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스포츠인으로서 굉장히 예, 자긍심이 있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뭐 잘 하지는 못했고 많이 하지는 않았지만 선수들과 같이 훈련이 끝나고 나서 가끔씩 즐기긴 했습니다. 근데 지금에 있어서는 저는 아이오씨 위원으로서 중심이 되는 e스포츠 협회에도 고문이 됐고 또 e스포츠가 발전하는데 어, 작은 역할을 할 수 있음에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감동이라는 단어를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선수들도 아마 본인의 팀 부착돼 있는 유니폼과 대표팀 태극마크가 부착된 유니폼을 입었을 때 또 다른 느낌으로 어떤 경기에 나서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고귀하고 가치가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렇게 뭐 다를 때마다 항상 감동을 느꼈습니다. 저는 이거를 하나의 스포츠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e스포츠라는 용어를 쓰고 또 이 스포츠로서 기능을 하기 때문에 아시안게임도 어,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믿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이번에 아시안게임에 입성, 정식으로 입성함으로써 앞으로 더욱더 많은 어떤 목표를 갖고 어, 저희가 지금부터 준비를 한다면 어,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효자 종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어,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e스포츠는 전 세계가 집중을 하고 전 세계가 배우고 싶어하는 그런 무대입니다. 특히 그 중심에는 선수 여러분들이 계셨고 선수 여러분들이 그런 분위기를 만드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랑스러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가슴엔 항상 태극마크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좀 더 자긍심을 느끼시고 국제무대에서 마음껏 활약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